흔들어. 흔들어. <laughs>
드시고 가시죠.
인스타 하고 싶다. <laughs> 다 돈이 없어서 못 타. 아파트에서 두 번 씻은 필터. 다 먹었네. <laughs> 먹어놓고. 알 수 없는 나트랑 날씨. 갑자기 비 옴.
비 오니까 우리가 택시 탈 거라 생각했나?
그니까. 한국말로 말하시지.
밥이랑 먹자.
밑에를 감아야지.
아니, 똑바로 하려고. 아, 밥 맛있겠다.
이거 진짜 맛있어. 슈베르. 그래서 호구되지 마. 근데 어디로 나가야 됨? 우리 그 아저씨 만나러 가야 됨.
왠지 이쪽.
그치? 아, 시원해. 너무 좋아. 여기 왜 이렇게 더워? 맞나? 여기 맞나?
어, 어.
아, 어, 아, 이거 말고 뭐였지?
야, 야.
다른 디자인?
아, 아까 치마식으로 된 거?
어, 어딨지? 그거 보러 왔는데?
이거.
이거 말고, 어, 어.
진짜 굉장히 달렸어. 이거 아니야?
다른 디자인.
아까 봤던 거 있었는데?
얘 아니야? 얘?
아니야, 그거 말고, 이, no, no, no.
이거.
이건가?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이게 제일 낫겠다. 근데 엄마 이거 산다고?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보니까 덜 예쁘네? 이게 더 예쁘네? 근데 나 이거 사고 싶은데 그럼 어떡해? 어, 이거 좀 짜면 괜찮지 않나?
이거 큰 사이즈, small size 이거.
어, 이렇게 쪼면 된다.
네.
그럼 나 이거 하고 엄마 이거 할까? 그래. 나트랑, 아, 오, 이거, 이거, 이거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음, M 봐도 돼요?
L. 어.
나는 S 할래.
나 약간 오버사이즈 입는 거 좋아하는데? 어우, 더워. 어, thank you. <laughs> 아, same design? Same design? 이거.
No, three design.
아, 이거, 그럼 이거.
이거.
어, 이걸 원했는데.
어,
<laughs> 이걸 원했어. 이걸 보고 이게 예쁘단 건데. 음, 왠지 뭔가 느낌이 다르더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여.
응. 왠지 내가 이걸 찾고 있었어. <laughs> 웃기네. 엄마는 여기서 해.
어.
하길 잘했지.
응. 코골 자면 어떡하지?
아, 날씨. 나짱 실습 커플. 따봉 모닝 글로리. 뭔 엑소야. 엄마 엑소로 들었어? 엑소가 들렸어?
그냥 하나만 가서 하면 되지.
이건 내일 입을 옷이고요. 이건 아오자이를 샀습니다.
이거 뭔데? 아.
아오자이 and 바지.
이상한데?
얘는 안 될 것 같은데? 고모래라?
손 빼봐.
안 된다니까, 이거는.
빼봐, 빼봐.
모르고 와서 안 된다고.
이, 이 그럼 이거? 아씨.
예. 포켓몬.
귀여워.
<laughs>
있어? 아, 여기 있네.
지금 맞아?
맞겠지. 경치가 좋다. 어머머. 어우, 두리안 냄새 난다. 뭐 가지고 와야 돼? 응? 브이로그. 네, 됐어. 아, 카드는 안 나오는 시스템이네. 그럼 그걸 또 안 들고 왔다. 우리 쿨링 티슈. 아, 개 뜨거워, 미친. 더 내려갈 수가 있나? 소용이 없음. 모자가 소용이 없어요. 개 힘들다.
왜?
선글라스 안에 비친다.
아, 잠깐만. 그럼.
오, 쉣.
어,
열매를 얘기한 거야?
어, 열면 좋아.
썩은 나뭇잎인데. 뭔 물이지? 약간 차인 것 같아. 까뭉이 나트랑 왔어요.
아, 내가 좋아하는 게 낫겠다. 아, 옆으로 찍을 걸.
이렇게 들어가도 되나?
몰라. 어디로 들어가란 말임. 설마 이게 입구?
근데 있어. 이거가.
설마 이것이 입구?
한 거지 이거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?
이게 맞아? 어글리 코리안 아님 이거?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없는겨? 오늘 혹시 영업 안 하는 날이요? 아닌가? 뭐임. 주우면 진짜 오십사 계단인지 셀라보겠음. 응, 쪽팔려? 그럼 벗어 여기서. 응. 서비스. 아, 감사합니다. 오, 토마토. <laughs> 나는 못 먹지. 예, 사람 웃기다. 와, 비트이십일 자만추. 뭐야, 지금 찍고 있는데.
아니, 내가 찍어서 이렇게 들고 있을까?
<laughs> 해봐. 해봐, 해보슈. 아, 진짜 구려. 자, 가거라.
나도 안 해도 되고.
그랬어? 제가 캔메이크 팩트를 베트남에서 깨뜨렸거든요. 그래서 화장품 가게에서 팩트를 샀는데 다이소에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가격이 이럼. 이거 왜? 음. 매실 카페인가? 왜냐면 사방에 매실 냄새가 나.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 강아지! 강아지! 임마 누구야? 지방이 같이 생- 아, 다이노스? 엔씨 다이노스아이? 젤라또 집인가봐.
니 먹고 싶은 거 골라.
나 상관없는데?
You can try until I order. 시그니처.
아, 오케이. 다이노스. 아.
아, 자꾸 재채기 나올 것 같아. 개웃겨. 개 가깝잖아. 우뚝 솟아있으니까 숙소가 어딘지 아는 거야. 아! 뭔가 뿌옇고 흐림. 원래 오늘 미니비치 투어가 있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뭐 쿠션이 젖었다 해서 취소가 됐거든요. 그래서 일단 내일로 미루긴 했는데 내일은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. 있지 않을까?
나 이걸 찍어야 돼.
여기 건너야 되는데
아버지 건널 가자.
내 말이. 어우, 시끄럽다. 누가 연 날리는데? 저게 그건가 봐. 빈펄랜드. 어.
벌구.
우와. 아, 오케이. 어. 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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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우리 아니 치즈를 안 해서 와, 네 개 아니야? 여기가 플레이팅이 더 이쁜데?
그래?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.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뭐야. 별론데? 아! 예. 아, 맞다. 마지막 식사. 음, 천이백오십 원짜리 꿀.